잠깐 이걸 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방금 커뮤니티를 보다가 아주 황당한 걸 또 발견했어요.
음.
사전투표하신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사전투표할 때 신분증을 내고 나면은 투표용지를 한 장씩 딱딱 잘라서 출력해서 주거든요. 지역구 딱 잘라서 나오고, 그리고 비례도 쭉쭉쭉쭉쭉 나오다가 픽 끊으면서 딱 나오거든요.
예.
근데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요. 보십시오. 붙어 있습니다. 붙어 있는 걸 떼고 있어요, 지금.
사전투표지는 현장에서 출력하는 것으로 알고 있었는데 저것은 마치 미리 준비되었던 용지를 뜯는 것으로 보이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저 사람 뭐 두 개 찍었나? 예. 지금 네티즌들이 말하는 게 바로 그런 부분입니다. 아니, 지금 보면요.
이거 확실해요?
사전투표지 맞습니다. 왜냐하면 오른쪽 부분에 큐알코드가 지금 박혀 있습니다.
어.
그리고, 그리고 저게 유-, 한 유튜버가 제보를 받아서 영상을 그대로 올린 건데요.
사전투표지예요.
거기 지금 이제 이걸 뜯고 있는 개표 사무원이 뭐 이런 경우가 있다 이런 식으로 얼버무리는 내용도 들어있습니다.
이게 지금
어.
네.
이해가 되십니까, 여러분들? 사전투표지는요, 신분증 내면요, 그 선거 용지를 출력한 기계에서 일 인당 한 장씩 딱 잘라서 나옵니다. 깔끔하게 딱 잘라서 나오거든요. 근데 지금 보십시오. 개표를 하려고 하는데 뭐 분류를 하는 건지 개표를 하는 건지, 근데 둘이가 연결이 붙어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사람은 안 붙은 채로 출력받아서 뭐 두 개 찍고 들어갔다는 건가요?
아니, 사전투표라는 게 전국 곳곳에서 벌어지고 또 본인이 투표소가 아니, 아니더라도 가야 되기 때문에 뭐 후보가 누군지 어떻게 알아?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출력을 할 수뿐이 없는 거 아니야. 저건 뭐야? 그 사람이 올 줄 알고 미리 만들어 놨다는 거야?
이게 지금 결국 그거잖아요. 이게 종이와 종이 사이에 약간의 그 틈으로 해가지고 붙어서 나오잖아요.
네.
그 로또 있잖아요, 로또.
음.
로또 한 뭐 이만 원치 이렇게 사시는 분들 보면은 로또 한 장이 오천 원이잖아요. 그러면 이만 원치면 네 장이 쭉쭉쭉쭉 나오잖아요. 그때 잘라서 나온 게 아니라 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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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틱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달랑달랑거리면서 나오지 않습니까?
어, 이거 순간적으로 보면은 저 뜯어진 흔적이 딱 보이네요?
지금 아예 확대해 드릴게요.
네.
이렇게 보면은
저게 일반적으로 우리가 많이 보는 메모지들 묻혀있는 거 위에 뜯던, 뜯는 식으로 그런
뜯었어.
네.
식으로 되어 있는 것 같은데요.
이, 이, 이런 것도 이렇게 뜯다 보면은 이렇게 나오잖아요.
저, 정말 저거를 현장에서 출력한 것이 아니라 외부에서 주문받아서 받아온 그런 제품인 것 같다는 느낌이 듭니다. 미리 사전에 준비해놨다는 의혹이 강하게 든다는 거죠.
참.
물론 의혹입니다. 의혹이라고 저희가 제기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아니 근데 저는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제가 그래도 예전에 사전투표한 경우에 따르면은 용지가 깔끔하게 나오거든요. 근데 어떻게, 아니 그러니까 이거는 어떻게 설명이 안 되는 게 뭐냐면요. 이게 그 나올 때까지도 두 장이 붙어 있었다는 거 아니에요? 달랑달랑. 그럼 달랑달랑 붙어 있는 거를 그러면은 줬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람은 두 개, 그러니까 제가 아까, 아까도 말씀드린 게, 그러면 그 사람은 두 개 찍었다는 거냐? 어떻게 이 달랑달랑 거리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는 거냐? 이게 이해가 안 되는 거고요. 또 공교로운 것이, 이거를 이제 참관인으로 추정된 사람이 막 찍고 있으니까, 다른 누군가가 와가지고 슥 이렇게 뭔가 가린 듯한 상황까지도 연출됐다는 거예요. 물론, 네.
여기가 성북갑.
네, 성북갑.
물론 우연히 이 사람이 지나갔을 수도 있겠지만은, 이거를 마침 찍고 있는 와중에 사람이 쓱 지나가서 그 뜯는 상황을 뭔가 가리는 그런 뉘앙스가 풍기니까 이게 참 의혹이 제기된다라는 부분 아니겠습니까?
이게, 이게 또 있네요. 왜냐면 지금 보면 여기 가리기 전에 보면 두 장이 겹쳐서 나와요.
네. 자, 보면요.
크게, 크게.
가리기 전에 보면 가-, 예, 두 장이, 예, 종이가 두 장이에요.
자, 이거 보십시오. 이게 둘이가 붙어 있어요.
두 장이에요. 저런 거 보면 붙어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순간 떼는 상황에 뭔가 사람이 지나가가지고 이게 가려진 거 아니냐.
예.
그러니까 그 떼는 상황 자체는 못 본 거 아니냐라는 거죠. 다음 걸 보십시오. 이것도 봐봐요. 한 장씩 딱딱 나오는 게 아니라 이렇게 뭔가 걸쳐, 한번 걸쳐지는 느낌이 나지 않습니까?
아,
붙어 있는 것 같아.
네.
이상하네.
이, 이거, 이거.
그래서 제가 그 말씀드린 그 부분이 좀 의심이 된다는 얘기가 음.
바로 눈의 상황.
이 실제 투표 숫자와, 아니, 실제 개표 숫자와 이 투표함에 넣는 사람의 숫자를 세어볼 필요가 있다라고 계속 제가 말씀드린 이유가, 저런 것들이 만약에 실제 투표가 아니라 누군가가 프린트를 해서 저거를 넣었다면 저런 식으로 됐을 가능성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그렇기 때문에 투표함에 들어가는, 그러니까 투표함만 찍은 그 씨씨티비가 있을 거예요. 그것만 세보자는 거예요. 거기 들어오고 나가고 한 사람 숫자가 아니라 실제로 투표함에 투표 용지를 넣는 사람의 숫자를 세보고 실제 개표 숫자와 일도 틀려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거기에 투표함에 넣었다는 얘기는 어느 후보를 찍었든 무효표든 그 숫자는 절대로 변하지 않아야 되니까 그 숫자를 한번 세보자는 얘기를 제가 하는 거고, 그렇게 해서 한 명이라도 틀리다면 그거는 적어도 문제가 되는 거고 많아도 문제가 된다. 저 이렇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저게 붙어서 들어가 버리게 되면은 앞에 있는 것만 인식을 하고 그 분류기가 움직일 거 아니에요? 딱 붙어서 들어가면.
아, 만약에 딱 이렇게 했으면요.
그죠? 예, 딱 붙어서 들어가면은, 그러니까 뒤에 붙어 있는 표는 그러니까 카운트가 안 되겠죠?
예.
그러니까 만약에 뒤에 있는 표가 통합당 표였는지를 좀 확인할 필요가 있겠네요.
아, 근데 진짜 나는 착각하고 있었네. 저렇게 뜯는데, 아니, 왜 뜯지, 표를?
그러니까,
투표한 사람도, 저 지금 저 옆에 보면 분류기가 있단 말이에요. 투표한 게 아니라 저건 투표지를 뜯고 있는 거 아니에요?
예.
저거를 이제,
그러니까 이제 사전투표인데 저게 제가 그냥 지금 생각하는 건 아마 그랬을, 그렇게 해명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선관위에서 관외 사전투표라서 이 투표 그 봉투에 넣어야 되잖아요. 거기에 뭐 풀을 붙이다가 이게 붙어 있는 게 뭐 겹쳤다, 뭐 이런 식으로 해명을 할 것 같아요. 제가 선관위에 예, 예측을 해보면
아, 우, 우연히 그 사전투표지
근데,
우연히 그, 어, 어, 어,
가운데 풀이 붙었다?
근데 관외 투표할 때는 풀이 없어요. 저는 관외 투표를 해봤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돼 있냐면은
그 스티커, 그, 그건데?
그 이렇게, 예,
그
테이프.
양면 테이프가 붙어 있단 말이에요.
봉투에, 봉투에 양면 테이프가 아주 얇게 이렇게 일면으로 돼 있거든요.
예.
근데 거기에 붙었다고 해가지고, 거기에 끈끈이가 붙었다고 해가지고 다른 표가 붙어가지고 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은 아니에요.
그럴 상황이 아닌 예.
그, 그렇기 때문에 이게 뭐 붙이는 과정에서 뭐 풀을 썼는데 그렇게 했다 이런 식으로 해명을 할 것 같다라는 겁니다.
그거는 얘기가 안 돼요.
그게 말이 안 되는 건데 그런 해명을 할 것 같다. 이제 그렇게 예측을 하는 겁니다.
아니, 근데 뭐 지금 우리 박창훈 부장께서는 실제로 이 영상을 보신 것 같은데 그 선거에 관리하는 인원이 뭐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다 뭐 이런 식으로 말씀한 거 아닙니까?
네, 뭐 그런 식으로 얼버무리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게 제일 문제라는 겁니다. 이게 문제, 이건 문제 있는 거 아닙니까? 라고 참관인이 얘기를 하면 그거에 대해서 명확하게 납득할 만한 해명을 해야 되는데, 아, 뭐 그럴 수도 있죠. 그 다른 영상들 보면 그런 거 있습니다. 뭐 천팔백육십 표가 천육백팔십 표로인가 집계될 수 있다. 뭐 기계는 그럴 수 있다.
아, 맞아요. 그건 저도 봤어요.
그렇게 그거 그 영상 많은 분들 보시면 아니 천팔백육십 표가 어떻게 천육백팔십 표로 집계될 수 있다.
예.
그럴 수도 있다라는 표현을 쓰는 게 바로 선관위 직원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너무 의심스럽고 이런 거에 대해서 선관위가 제대로 된 해명을 해야지 변명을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사실 제가 이거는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 사전투표 용지가 너무 좋아요. 관외투표 용지가 너무 좋아요. 그래가지고 깜짝 놀랍니다. 여러분들 관외투표 해보신 분들 아시겠지만요. 그 종이가 정말 질이 좋은 종이에요. 그러니까 웬만한 책 중에서도 고급 양장본으로 좋은 책들 나오는 거 있잖아요. 칼라로 나오는 거의 사진급으로, 아 진짜 느낌이 거의 사진을 찍어도 되겠다 싶을 정도로 좋은 종이거든요. 그리고 빳빳합니다. 근데 그게 다른 종이와 붙는다? 붙고 저렇게 뭉개진, 이렇게 뭉개지듯이 이렇게 떨어진다? 이건 말이 안 되고요. 기본적으로 이런 일이 벌어졌다고 하면 저 표는 무효표가 돼야 되는 거죠.
아,
그런데 지금 무효표가 안 되고 저걸 카운트를 시켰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상한 거죠.
참 이런 성북구, 예, 이런 거, 이런 제보들이 계속 나오고 있으니까 국민들이 각 지역구에 이러한 문제가 있는 지역구의 후보들한테 왜 증거보전 신청을 안 하냐, 그리고 무효소송을 왜 안 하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고, 사실 성북구 갑의 후보가 누군지 제가 지금 당장 기억이 안 나는데 어찌되었든 저런 것들을 분명히 후보도 만약에 전달을 받았다고 한다면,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무런 문제 제기를 안 했다면 자신의 후보로서 그리고 자신을 지지해준 사람들에 대한 배신이 아닌가, 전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심각하네. 금지옥욕 열 포, 그 다음에 순 삼십 포 포함해서 한정 판매 십팔만 원에 드리고 있는데요. 요게 러시아산 아바이스크 녹용입니다. 아바이스크 녹용 박한석 기자가 설명하겠습니다.
예, 시청자 여러분, 저희가 소개시켜드리고 있는 평강한방연구소의 구전녹용 전 제품은 의약품이 아닌 시청자 여러분들의 건강을 보조해드릴 수 있는 건강보조식품이라는 점을 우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정의 달 오월입니다. 이제 내일 모레면 어버이날이 다가오게 됩니다.
아버님과 어머님, 장모님, 장인어른께 이 구전녹용만한 선물이 없다고 저는 감히 확신을 하고 있는데요. 그 이유가 있습니다. 구전녹용에 들어가고 있는 모든 한약재는 국내산 최고급 한약재를 사용을 하고 있으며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이 녹용 역시도 바로 녹용 중에 으뜸가는 녹용이라고 불리우는 러시아 알타이 공화국 아바이스크산 농장의 녹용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저번 달에 저희는 구전녹용 오리지널 제품을 소개를 시켜드렸는데 이번에 소개시켜드리고 있는 구전녹용 순제품은 녹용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께서 잘 드실 수 있게끔 녹용의 함량이 잘 조절이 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즉 녹용의 입문자들도 아무 거리낌 없이 아무 불편함 없이 드실 수 있는 제품이 이 구전녹용 순제품입니다. 그리고 이 구전녹용 순제품을 드시고 보다 강인한 숫사슴의 양기를 느끼고 싶으신 분들은 구전녹용 오리지널을 드시면 되는 것인데요. 사실 시중에서 저희가 녹용을 한 첩 지어 먹으려면, 그것도 최고급 러시아산 녹용을 지어 먹으려면 오십만 원에서 칠십만 원 이상의 많은 돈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평강 한방연구소는 매우 위생적인 환경에서 대량으로 생산을 하기 때문에 시청자분들에게 녹용을 아주 경제적인 가격에 소개를 시켜드릴 수가 있게 된 것입니다. 게다가 식약처 허가도 받았고 삼성화재 배상물 책임보험에도 가입이 되어 있을 정도로 매우 위생적이고 안전한 환경하에서 제조된다는 점을 저희 시청자분들에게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공이 삼팔구 칠칠칠칠로 전화하셔서 구전녹용 순제품을 지금 당장 주문하시면 구전녹용 순 삼십 호 외에 십육만 원 상당의 금지옥엽 열 포를 추가로 보내드립니다. 구전녹용 순은 아버님과 어머님께 드리고, 그리고 구전녹용 금지 옥엽은 자녀분들에게 한번 드려보십시오. 사실 성장기 때 이 녹용과 같은 건강식품을 먹으면 커나가는 데 있어서 건강에 도움이 된다는 이야기들이 많으니까요. 이번 기회에 아버님과 자녀분들에게 구전녹용을 한번 맛보여 주신 것은 어떨지 권유드리고 싶습니다.